카페지기 산장지기 황인구입니다. 오늘은 어제 <coughs> 어제 무총세가 모처럼 어렵게 힘들어가지고 제가 바닥에 내려가서 촬영하려고 바닥에서 있었는데, 무총세는 어제 저 맨홀에도 잘 안 와가지고 어떤 분은 잘 못 찍고 갔어요. 그래서 사실 오늘은 어, 오늘 유월의 둘째 날인데 오늘은 좀 잘, 잘 찍-, 그래가지고 오늘은 나 혼자서라도 와서 잘 찍어보려고 상황 파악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, 여기 도착하니까 일곱 시 한 사십 분, 사십오 분 됐어요. 근데 의정부에서 반가운 지인이 오셔가지고 지금 짐도 도와주셔서 편하게 이렇게 내려놨는데, 마침 이 아래 풀밭을 보니까 지금도 저기 부종, 부전나비 와 앉았네. 저기 빨간 거.
네.
주황 부전나비도 풀밭에 있어가지고 지금 벌써 기념으로 찍었고, 저기 오늘 두 마리가 앉아주면 더 좋지, 멋있지 사진이.
그렇죠.
저 주황 부전나비가 처음에 찍을 때 몰랐는데 나중에 찍어가지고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해보니까 국제보호종이라고 해서 아주 귀한 거랍니다, 생태학적으로. 그래서 지금 올 때마다 내가 저걸 찍, 보이면 찍고 보이면 찍고 그러는데, 저게 또 사진을 확대해 보면 상당히 이뻐요 또. 그래서 앉은 김에 쉬어간다고 그거를 잘 찍어가지고 지금 써먹으려고 지금 촬영을 했습니다. 일단은 이제 그만.